제제씨, 제제씨, 제제씨. 아따, 세수 열심히 하고 있다. 아, 꽃단장하고 어디 갈라고 이 밤에? 응? 이 밤에 어디 가실 거예요? 총각? 총각? 꽃단장하고 어디 갈 거요? 응? 재순이 만나러 갈 거가? 응? 응? 네 사랑 재순이, 재순이 만나러 갈 거가? 아, 빵디 크제. 제제씨, 꽃단장 그만하고, 응? 제제야? 제제? 꽃단장 그만하고 뭐 하는데? 응? 이 시간에 어디 갈 끼고? 응? 어디 갈 건데요? 응? 아르바이트를 할 끼가 뭘 할 끼고? 응? 어디 갈 낀데? 어디 갈 낀데? 어? 어디 갈 건데? 이봐라 이봐라 이봐라. 참 못됐지. 끄떡하면 막 때릴라 해서고. 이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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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봐. 물어라 물어라. 응? 물어라 물어라. 응? 온 국민이 좀 보는 앞에서 한번 물어봐라. 응? 물어봐라 물어봐라 물어봐라. 아따야, 이 또 카메라 이 또 의식해갖고 안 무네. 물어봐라. 니 주특기가 무는가 이가. 물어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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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어봐. 와, 진짜 이 매구네 이거 매구라. 니 잘 문다 이가. 물어봐라. 와, 진짜 아이가 니 진짜 이러면 안 된대. 어? 끄떡하면 니 내 때리고 니 손 문다 아이가. 아이가 이봐라. 카메라 딱 대니까 야. 와, 내 숨 끝났다 끝났어. 아, 내 말 아무도 안 믿네. 어? 니 이런 식으로 행동하면. 야, 제제야. 니 조금만 치도 니 문다 아이가. 한번 물어봐라. 와, 이봐라 이봐라. 아이가 진짜 아이가 소리 나온다 내가. 와, 우리 제제 저는 아무것도 몰라요 이 식이네. 어? 제제야. 아, 야, 고양이 연기 대상이다 연기 대상. 와, 진짜 평소에는 지 때리거나 좀 그러면 손도 올라오고 저랑 같이 때리 막 이렇게 때리려고 막 하거든요. 와, 막 이렇게 조금은 지가 좀 시-, 내가 이렇게 좀 귀찮게 하거나 좀 그래 하면 물어요. 이렇게. 오늘은 지 코하고 갖다 대도 와, 안 문다. 야, 진짜 고양이 이 연기하는 쪽에 한번 보내든지, 야, 이 한번 그 해봐야 되겠네. 옛날에 고양이들 이쁜이 그 이렇게 좀 선발하는 데에 있었거든요. 사진을 보냈어요. 떨어졌어요. <laughs> 참 이쁜 아들이 워낙 많고 똑똑한 아들이 워낙 많으니까 우리 제제가 탈락. 야, 좀 어떻게 좀 해갖고 좀 안 되겠나. 와, 이 영상을 보내면 될란가. 하기사 뭐 무는 거를 한번 했어야 그 되지. 이 물지도 않는데 내 말 믿겠나? 사람들이 안 믿지. 야, 우리 제제 연기 대상 대상 제제 이래. 이봐라 이봐라. 잘 끼가, 어? 잘 끼가. 아이고, 자자 자자.